리뷰는 말롱튜브. 리뷰는 누가 뭐라 해도 말롱튜브죠. 야미, 형 누나들, 할롱. 오늘 영상은 방어구 복구 권 리뷰 영상입니다. 여러 아이템들이 있지만 막기 관통을 올려주는 루비아의 서클릿을 복구 받으려 합니다. 복구받자. 복구. 확인. 현재. 착용하고 있는 장비가 루비아 에서클릿 6강이라 도전이 가능합니다. 제발. 강화? 강 방어력 4 막기 관통 1.3%를 가져갑니다. 야미 교체해줍시다. 그럼 안녕. 끝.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. 후원 코드 등록 방법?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2084를 입력하면 된다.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. 더보기란에 있는 높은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. 1주년 크리에이터 특별 미션으로 받은 찬란한 클래스 11의 소환권 2개, 찬란한 펫 11의 소환권 2개, 100만 골드드립니다. 결론, 복구권이 웬일로 성공하네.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.